지금 아이가 다니고 있는 학원이 몇 개죠?
월수금은 수학, 영어, 화목은 논술, KMO, 미술, 토일은 창의과학, 한국사.
도대체 이걸 왜 하라는 거야?
어서 와. 오늘 어땠어? 재밌었어?
한국어도 아니고 영어도 아니고 러시아, 일본어도 페르시아?
이게 1등이 아니고 4등. 누가, 아니 어디서?
막걸리가 알려줬어요.
아니 근데 막걸리가 왜 1등이 아니고 4등을 알려줬지?
몰라요. 다른 것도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요.
해보지 않고는 자신이 무엇을 해낼 수 있는지 알 수 없다.
너 나이 때는 아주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했어.
이게 다 꿈이면 병원을 가야죠.
엄마는 동춘이가 많은 도전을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